안녕하세요.
예, 그거를 통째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이거 이 자리에서 해도 단단하게 잘 됩니다.
예. 여기 제일 많이 꺼졌지.
그렇죠? 이쪽이 제일 많이.
요 항상 많이 앉으니까.
네. <laughs> 스펀지가 굉장히 말랑말랑해요. 오래 앉으셔가지고 스펀지가 지금 다 탄성이 죽고 수명이 죽은 것 같아요. 보강하고 수리하면 단단해질 거예요.
그래요. 10년은 좀 넘었지 싶은데. 헝거됐는데 버리고 버려타지 저걸 왜 저 고치노 내가 그랬거든.
아, 아드님이 그러면 고치자고 하셨어요?
예예예.
예.
그래가지고. 애들이 땅에서 뛰면 쿵쿵 소리가 나니까 여기서 춤추고 테레비 틀어놓고 그랬다 아닙니까, 어저께.
여기가 놀이터죠.
많이 단단해졌네요.
<laughs> 괜찮아요?
예, 괜찮네요.